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키키입니다. 오늘은 한번 샌드 폭탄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 자, 폭탄은 샌드에서 일단 제일 만들기 쉬운 거라 생각하는데, 자, 일단 폭탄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짠. 자, 폭탄은 어, 몇 개 만들지? 몰라요. 어쨌든 여러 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불에 잘 타는 것들로. 자, 일단 먼저 일반적인 폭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식물은 불에 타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. 이 사과처럼 만들어주세요. 아니면 여기 뿌리 이렇게 더 만들어도 되고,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 초록색깔 진한 거를 이렇게 마구 뿌려주시면, 뿌려주시고, 뿌려주시면 완성! 너무 참 쉽죠? 자, 이걸 터트리면 여기 불로 가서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두 번째 폭탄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일단 네, 아니 잠만요. 일단은 큰 네모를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 칸을 네 개 정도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 거기 안에, 자, 일단 폭탄은 제일 마지막에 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터질 때 그 한 번에 그 시험을 하지 않고 이거 다 터지기 때문에 다른 애들이 뭘 하는지를 볼 수가 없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네이팜, 세 번째는 오일을 뿌려줍니다. 오일. 됐다. 어, 샜다. 네이팜을 뿌려주고, 다음은 이거였나? 웍스고 이거네요. 이거를 딱 뿌려줍니다.
자, 이렇게 뿌려주고, 자, 이렇게 줄을 만들어주면 완성입니다. 자, 이렇게 폭탄이 터지고 있죠. 폭탄이, 폭탄이 화약은 맨 마지막에 두셔야 돼요. 제일, 마, 제일, 마, 제일 첫 번째가 뒀다. 그러면 이 밑에 세 개의 능력을 다 볼 수가 없어요. 그러, 그러기에 다 보기 위해서는 이거 세 번째를 꼭 넣어야 합니다. 이렇게 하고, 빡, 빵! 네이팜이 뭘 하는지 어떻게 돼. 그리고 다음은 불에 약한 것을 모두 넣은 폭탄입니다. 일단 동그라미요. 동그라미를 여덟 개 만들어주세요. 아, 잠깐만요. 자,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불에 약한 것들을 모두 뿌려줍니다. 자, 역시 제일 마지막에는 이걸 뿌려주셔야 하고요. 그리고 오일이랑 이 씨포를 이렇게 해가지고 불에 약한 것들을 제가 모아봤어요. 그래서 한번 생각해서 만들어 본 건데, 자, 이렇게 하고 모두 연결해 줍니다. 이걸 여기, 여기 들어있죠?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, 그 다음엔 잠시만요. 불에 약한 것들을 이렇게 씨포를 좀 더 넣어야겠네. 여기다가 이, 아니 잠깐만요. 자, 이렇게 씨포는 다 없애주시고요. 이렇게 오일, 마지막엔 폭탄. 이제 또 줄을 만들어줍니다.
자, 여기다가 불을 피면 이렇게 네이팜으로 가서 이렇게 되고, 우드 나무로 가서 이렇게 슉 하고 되고, 이렇게 되고, 자, 사라지고, 그냥 타고, 오일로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폭탄을 불에 잘 타는 것들로 시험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 폭탄 만들기 실험, 자, 어떠셨나요? 자, 도움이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자, 악트, 악플 말고 선플을 많이 달아주시고요. 좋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그러면 키키였습니다. 임, 이만, 퓨! 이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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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